안녕하세요. 부동산 청바나나 엠씨 권민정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집은요, 제주시 조천읍 북촌리에 위치한 광영타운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변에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우체국, 마트, 병원, 함덕해수욕장 해안도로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총 삼 개동 세대수는 열세 대가 있고요. 북촌초등학교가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함덕해수욕장도 오 분 거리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얼른 만나러 가볼까요? 네, 저는 지금 현관에 나와 있는데요. 현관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시면 화이트 톤의 현관 나타나고 있습니다. 밑에 바닥은요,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한번 둘러보시게 되시면 스러운 문양이 들어있는 화이트 톤의 신발장입니다. 열어볼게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거 구두솔이나 이런 것도 넣을 수 있는 공간. 옆면을 보시면 타일로 되어 있는데 화이트 줄눈이 되어 있는 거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일반 소등 버튼이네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있습니다. 요것도 밋밋하지 않게 이렇게 철자 격자문이 들어가 있네요. 네, 저는 지금 주방에 나와 있는데요. 디귿자형 주방이 있습니다. 후드는요, 하츠 제품 사용하고 있고요. 아일랜드형 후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하이라이트 제품도 있는데요. 삼 구 하이라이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한샘 제품입니다. 이쪽 주방 타일 보시면 쪽타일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또 수놓았네요. 화이트로 되어 있어서 깨끗한 느낌 줍니다. 싱크대도 볼이 되게 넓어요. 한샘 제품 사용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사용했는데요. 오, 아일랜드 식탁치고는 굉장히 넓고 깁니다. 따로 식탁을 놓지 않아도 되겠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서 이렇게 조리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음식을 바로 내놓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겠네요. 위쪽 한번 살펴보시면 등 자체도 오, 너무 예뻐요. 이런 디자인 한번 보시겠어요? 어떤 느낌 나나요? 오, 약간 한옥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이 주방의 상하부장 한번 살펴보시면 그냥 시트지로 처리된 게 아니고 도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도장으로 했다 보니까 오랫동안 새 것 그대로 유지시키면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겠는데요. 고급스러운 도장 마감입니다. 그리고 여기 주방 보시면 앞에 창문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열면서 바깥 풍경도 확인하면서 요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바로 앞에 이렇게 베란다 창문이 있기 때문에 맞바람이 쳐서 환기도 아주 아주 잘 되겠습니다. 주방 옆쪽에는 전자레인지 놓을 공간과 밥솥을 놓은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옆에는 또 상부장과 하부장이 깔려 있어서 수납 공간이 정말 충분하죠.
여기는 주방의 끝쪽인데요. 이쪽 벽면에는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상부장이 위에 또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문은 없지만 다용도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수도를 연결해놔서 세탁기랑 건조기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깔끔하네요. 여기는 작은 방인데요. 여기 작은 방에는 베란다가 위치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의 벽지가 눈에 띕니다. 위아래로 몰딩이 되어 있는데 천장 몰딩이 띠처럼 고풍스럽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엣지 있는 느낌이 들죠. 걸레받이 몰딩도 똑같이 띠를 둘러주셔서 똑같은 엣지가 느껴집니다. 밑에 바닥은 강마루 사용했네요. 아이보리 톤으로 이 집의 화이트 톤과 어울려서 넓은 느낌 주고 있습니다. 그럼 베란다로 가보실게요. 와, 베란다가 너무 넓고 좋은데 view가 정말 장난 아니네요. 바다를 보면서 빨래를 너는 기분은 뭘까요? 그리고 안쪽에 한번 보시면 귀뚜라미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등급이고요. 위쪽에는 확산형 소화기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쪽 천정 보시면 꼭 펜션에 놀러 온 듯한 어, 느낌이 드는데 목재로 마감을 했는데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죠. 여기는 또 다른 방 두 번째입니다. 작은 방인데요. 안방이라고 해도 충분할 수 있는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창문이 엄청 넓게 되어 있어요. 햇살이 확 들어오는 장점이 있는데 바로 대각선에 또 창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이렇게. 그래서 환기가 삼면으로 통해서 잘 되겠어요. 음, 이 공간 자체가 훨씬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주네요. 느껴지시나요? 여기는 거실 화장실인데요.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느낌의 화이트 느낌이 강한 욕실이 있습니다. 이 위에 천장은 에스엠씨 도명 천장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반건식, 반습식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샤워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요. 안쪽 보시면 이렇게 환풍기도 들어가 있고 해바라기 샤워 시설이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이 확실히 닫혀 있다 보니까 공간이 분리가 된 느낌이 들죠. 타일 같은 느낌도 그냥 유광이 아니고 무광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깔끔하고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젠다이형 선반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욕실 용품 올려놓기도 참 좋겠고요. 여기는 거울형 슬라이드 수납장이 있는데요. 제 얼굴 확인하면서 넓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세면대가 참 귀여워요. 세면대와 변기는 둘 다 스크린스 제품입니다. 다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변기도 굉장히 앙증맞죠?
욕실의 타일도 한번 보실게요. 밑에 바닥 타일 보시면 아이보리 느낌의 약간 브라운이 섞인 타일인데요. 사이사이 줄눈이 실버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확실히 때가 좀 덜 보일 것 같아요. 센스 있게 고무띠를 이렇게 처리를 해주셔서 물이나 이런 거 새지도 않고 소음도 안 들리겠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에는 옵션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아홉 자짜리 붙박이 장과요. 수납을 할 수 있는 옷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고풍스러운 느낌의 붙박이장 여러분 보이시나요? 침대 놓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창문 자체도 넓게 나와 있어서 바깥에 바다 view를 보면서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겠습니다. 위에 천정 한번 살펴보시면 삼성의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도요, 엘이디 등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의 특징은요, 몰딩인데요. 위에 천정 몰딩과 바닥에 걸레받이 몰딩이 참숯 몰딩이라고 합니다. 좋은 자재를 사용한 느낌 보이시죠? 네, 지금 안방 욕실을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바로 옆에 이렇게 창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앞에도 창이 있고 옆에도 창이 있고 환기가 정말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훨씬 더 방 안을 넓어 보이게 하는 느낌 줍니다. 안방 욕실로 들어가 보실게요. 전체적으로 욕실 느낌도 화이트 톤이고요. 아늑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위에 천정은 에스엠씨 천정 사용했고 조명 같은 경우에도 매립 엘이디 조명 사용했습니다. 양쪽으로 있어서 훨씬 더 밝아 보인다는 점 보이시나요? 좁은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샤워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충분히 샤워도 하실 수 있으시고 환풍기도 이렇게 마련돼 있고 창까지 있어서 환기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좁은 공간에 습하지 않게 금방금방 말려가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슬라이딩형 미러 수납장이 있어서 또 넓게 거울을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안에 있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해요. 젠다이형 선반은 블랙으로 포인트를 줬는데요. 여기 안에 욕실용품 이것저것 넣을 수 있겠죠? 네, 마지막 대망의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자랑할 만한 요소가 숨어져 있는데요. 전체적인 이 벽면과 몰딩이 모두 에코스톤으로 시공이 되었다고 합니다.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흡수해서 건조한 상태를 유지한 다음에 곰팡이가 생길 염려를 줄이는 친환경 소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천정 한번 살펴보실게요. 우물형 천정인데요. 하나, 둘, 셋, 세 개의 조명이 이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엘이디 조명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느껴지는데요. 안쪽에 그 몰딩 포인트 벽지 그린 색깔이 이렇게 가미되어 있어요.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층 더해줍니다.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여름 한철 주방까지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자랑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이 view입니다. view 맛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 멀리 바다가 있는데 이 바다가 함덕 해수욕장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넓고 찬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거실 한쪽 면에는 삼성 제품의 홈오토가 있고요. 터치식으로 문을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귀뚜라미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네요. 네, 여러분 집 구경 잘 하셨나요? 여기 광영타운은요, 서른여섯 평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분양가는 이억 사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더 자세한 점이 궁금하시면 아래에 주소 보이죠? 꼭 연락주세요. 아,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봐요.